하루. 고장났네.
응? 엄마.
아니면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때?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루 건강해.
하루 내년에 튼튼하게 더 잘 자라자.
네.
하나, 둘, 셋. 후.
왜 안 꺼져?
어, 됐다.
일어나.
24년이라니까.
하루야, 소원 빌어야 된다고. 하루야, 이럴 때가 아니야.
소원 빌어야 돼, 소원.
하루 소원 생각했어? 하루야, 소원 빌까? 하루 소원 빌까? 이제 곧 24년이야.
종이 어디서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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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새로운 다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빨리 소원 생각해.
지금 이제 타종 시간이 다가오는 만큼 뭔가 더 벅차고 설레고 두근거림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하루 소원 생각했어? 소원 생각했어, 하루야?
아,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몇 초야?
약 30여 초 남아 있습니다.
하루야. 30초, 30초. 하루야.
두 손을 맞잡아 주십시오. 그리고 손을 주십시오.
손을 맞잡으래.
그리고 다 함께 큰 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외치면서 새해에 바라고 있는 꿈과 희망을 함께 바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카운트다운 함께 외칩니다.
소원 빌어, 하루야. 소원 빌어. 빨리 소원 빌어. 소고기 많이 먹게 해주세요. 간식 많이 먹게 해주세요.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행복하게 해주세요. 운동장 많이 가게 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마가 해봐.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laughs>